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즉 한 주간의 첫날 아주 이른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료를 바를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병사들이 큰 돌로 봉쇄된 무덤 입구를 지키고 있었을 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무덤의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천사의 모습은 마치 번개와 같았고 그 천사는 흰 눈처럼 새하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보초병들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는데 마치 죽은 자와 같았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무서워 말라고 안심시킵니다. 천사는 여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시체를 찾는 줄을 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지적한 것이죠. 계속해서 천사는 예수님이 이 무덤에 계시지 않을 뿐더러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실제가 되었다고 증언한 것이죠. 그 증거로 예수님의 시체가 놓였던 무덤을 속을 보라고 여인들을 무덤 안으로 초청하였습니다. 이어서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놀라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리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자들은 무서움과 기쁨이 복합된 감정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달려가는 여인들을 친히 만나셔서 평안과 위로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절함으로 이들은 죽음을 이기신 구원자 예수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에게 최초로 예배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천사가 이미 여인들에게 전하여준 메시지를 나의 형제들인 제자들에게 전달하라고 부탁하십니다. 주님은 불신앙과 인간적인 의리마저 저버린 겁쟁이 제자들을 내 형제들이라는 다정한 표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비록 말씀을 기억하지도 신뢰하지 않는 제자들일지라도 주님은 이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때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경비병들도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지켜야 하는 임무를 맡았었기에 시체 도난에 대한 문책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경비병들의 보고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 소문의 확산을 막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들의 스승이 시체를 몰래 훔쳐갔다는 거짓말을 퍼뜨리도록 돈으로 경비병들과 검은 거래를 하였습니다. 경비병들은 진리와 뇌물을 맞바꾼 것입니다. 아울러 종교 지도자들은 경비병들이 책임 추궁을 당하지 않도록 약속하였습니다. 이들은 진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거짓으로 진실을 막겠다는 검은 사제들이었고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자식들이 분명하였습니다. 이들은 거짓이 아닌 놀라운 소식을 접하였지만 그리스도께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그리스도의 적대 세력으로 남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희망적인 소식인 예수님의 부활 뉴스를 철저하게 막고 왜곡한 사람들이 되기로 결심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주변 이웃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있는지 돌아볼 일입니다. 예수님은 여인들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열한 제자들을 갈릴리의 한 산에서 만나셨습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여전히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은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음을 선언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위를 근거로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온 땅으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위임하신 것입니다. 복음을 들고 나갈 제자들이 활동해야 할 추수할 밭은 전 세계가 되어야 했습니다. 제자들이 제자들을 만들 때 먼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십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하나님께 신실하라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모든 것을 새로운 제자들에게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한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을 길러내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받은 명령을 어떻게 수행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럽고 두려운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제자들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승천하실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과 동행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어 구원 얻게 할 복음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임을 확신하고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하여 제자 삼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 이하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복음으로 전해드린 말씀을 헛되이 믿지 않고 그것을 굳게 잡고 있으면 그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나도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